안녕하세요. 당신의 현실을 조각하는 보이지 않는 손. 우리는 매일 수많은 눈동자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시선들에는 저마다의 기대가 담겨있죠. 어떤 시선은 우리 어깨에 따뜻한 외투를 걸쳐주지만 어떤 시선은 보이지 않는 유리벽이 되어 우리 앞을 가로막습니다. 혹시 내 안에 나조차도 몰랐던 가능성을 누군가가 먼저 알아봐주고 그 믿음의 눈빛 하나만으로 불가능해 보였던 벽을 뛰어넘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온몸의 세포가 나는 할 수 있다고 외치는 듯한 그런 가슴 벅찬 순간 말입니다. 반대로 넌 그 정도 깜냥이 아니야 라는 차가운 평가 속에서 잘할 수 있던 일마저 망쳐버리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됐던 쓰라린 기억은 없으신가요? 마치 거대한 그림자 속으로 한없이 작아지던 그런 순간은요. 이처럼 타인의 기대는 단순한 바람이나 평가를 넘어 우리의 행동과 잠재력, 나아가 인생의 결과까지 바꾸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이것은 희망 섞인 이야기가 아니라 수많은 연구로 증명된 과학입니다. 오늘은 고대 신화의 한 조각가로부터 시작되어 하버드 대학의 강의실에서 그 실체가 증명된 경이로운 심리 법칙, 피그말리온 효과 피그메일리언 이펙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단순한 긍정의 힘이라는 말을 넘어 인간의 기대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현실을 창조하고 그 빛과 그림자는 우리 삶에 어떻게 드리워지는지 심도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력한 힘을 우리 삶의 성장 동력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은 당신과 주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꿀 가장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무의식을 말하다 피그말리온과 갈라테이아의 신화 이야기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도 더 전 고대 로마의 시인 오비디우스가 기록한 변신 이야기 속 한 편의 시에서 출발합니다. 무대는 신화의 섬 키프로스. 그곳에는 세상의 그 누구보다 뛰어난 손재주를 가졌지만 마음속 깊이 인간, 특히 여성을 혐오했던 조각가 피그말리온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목격한 여성들의 경박함과 결점들의 환멸을 느끼고 현실의 사랑을 포기한 채 영원히 홀로 살아가기로 결심했죠. 현실에 없는 완벽함을 갈망했던 그는 자신의 모든 예술혼과 이상을 쏟아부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조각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조각칼이 상아 위를 스칠 때마다 단순한 돌가루가 아닌 그의 열망과 염원이 함께 깎여 나갔습니다. 몇 달에 걸친 고독한 작업 끝에 마침내 그의 눈앞에 나타난 조각상은 살아있는 인간이라 해도 믿을 만큼 완벽했죠. 그는 조각상의 갈라테이아, 즉 젖빛처럼 흰 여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피그말리온은 자신이 창조한 완벽함 앞에 스스로 매료되고 맙니다. 그는 더 이상 갈라테이아를 차가운 상아 조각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연인에게 하듯 매일같이 말을 걸고 가장 아름다운 옷을 입혔으며 진주와 보석으로 치장해 주었죠. 그는 조각상의 차가운 뺨에 입을 맞추고 품에 안으며 온기를 나누려 애썼습니다. 그의 작업실은 더 이상 고독한 예술가의 공간이 아닌 이뤄질 수 없는 사랑의 열기로 가득 찬 신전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사랑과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를 기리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피그말리온은 제단에 조심스럽게 제물을 바친 뒤 떨리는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신들이시여, 만약 당신들께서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다면 부디 저에게 아내를 주소서. 저의 저 상아 여인과 같은 아내를 차마 조각상을 사람으로 만들어 달라고 말할 용기가 없어 그는 조각상 같은 아내를 달라고 에둘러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간절한 염원은 여신에게 온전히 전해졌습니다. 기도를 듣고 있던 아프로디테는 그의 사랑에 감동하여 제단의 불꽃을 세 번 타오르게 하는 것으로 응답했죠. 집으로 돌아온 피그말리온은 평소처럼 갈라테이아에게 다가가 입을 맞췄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늘 차갑기만 하던 입술에서 따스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놀라서 다시 입을 맞추고 손으로 몸을 만져보자 단단했던 상아는 부드러운 살결로 변해 있었고 맥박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간절한 믿음과 기대가 생명 없는 조각상에 영혼을 불어넣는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 신화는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간절한 기대가 현실을 창조한다는 인간 무의식 속의 깊은 믿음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이 신화적 상상력은 마침내 과학의 영역으로 들어와 그 실체를 증명하게 됩니다. 시간은 흘러 천구백육십팔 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한 평범한 초등학교, 당시 하버드 대학교의 사회심리학자였던 로버트 로젠탈 교수는 한 가지 대담한 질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교사의 기대는 정말 학생의 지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당시만 해도 지능 아이큐는 타고나는 것이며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믿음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로젠탈은 이 통념의 정면으로 도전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초등학교 교장인 레노어 제이콥슨과 함께 오크 초등학교의 전교생을 대상으로 지능검사를 실시합니다. 하지만 이 실험의 핵심은 검사 결과에 있지 않았습니다. 실험팀은 검사 결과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전체 학생의 이십 퍼센트를 무작위로 추첨했습니다. 그리고 새 학기가 시작될 때 교사들에게 이 무작위로 뽑힌 학생들의 명단을 건네며 아주 그럴듯한 거짓말을 합니다. 교사들은 이 명단이 공신력 있는 하버드 대학의 연구 결과라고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지적 개화자 intellectual bloomers 혹은 성장 유망주라고 불린 이 아이들은 사실 다른 아이들과 아무런 지적 차이가 없는 그저 평범한 학생들이었을 뿐입니다. 교사들에게는 오직 이 아이들은 특별하다는 기대만이 심어졌을 뿐이죠. 그리고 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학기 말 로젠탈은 모든 학생에게 다시 지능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교육계와 심리학계를 뒤흔들 만큼 충격적이었습니다. 성장 유망주 명단에 올랐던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에 비해 평균 아이큐가 눈에 띄게 통계적으로 매우 유의미하게 상승했던 것입니다. 일, 이 학년 저학년의 경우 그 차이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전체 학생의 평균 아이큐가 팔 포인트 상승할 때 이 특별한 아이들은 무려 십이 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도대체 이 평범했던 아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교사들은 어떤 마법을 부린 걸까요? 로젠탈 교수는 후속 연구를 통해 그 마법의 실체를 밝혔습니다. 교사들은 이 아이는 똑똑하다는 기대를 갖게 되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적으로 그 학생들에게 특별한 신호를 보냈던 것입니다. 로젠탈은 그 신호를 네 가지 요인 four factors로 정리했습니다. 분위기 climate. 교사들은 기대하는 학생들에게 더 따뜻하고 친밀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더 많은 미소를 짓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하며 격려의 의미로 어깨를 두드리는 등 긍정적인 비언어적 신호를 끊임없이 보냈습니다. 둘째, 학습량 인풋. 교사들은 이 학생들이 더 어려운 내용도 소화할 수 있을 것이라 믿고 더 많고 깊이 있는 학습 자료와 과제를 제공했습니다. 셋째, 반응 기회 아웃풋. 교사들은 이 학생들에게 더 자주 질문하고 발표할 기회를 주었으며 대답할 때까지 더 끈기 있게 기다려 주었습니다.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수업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죠. 넷째, 피드백 피드백. 정답을 맞췄을 때는 더 구체적이고 열정적으로 칭찬해 주었고 틀린 답을 말했을 때도 비난하기보다는 정답에 도달할 수 있도록 더 친절하고 상세한 피드백을 주었습니다. 결국 교사의 기대는 학생을 대하는 행동의 변화를 낳았고 그 행동은 학생의 자신감과 학습 태도를 바꾸었으며 이는 최종적으로 지능지수 향상이라는 놀라운 결과로 이어진 것입니다. 신화 속 피그말리온이 조각상에 생명을 불어넣었듯 교사들은 아이들의 잠재력에 지성이라는 숨결을 불어넣었습니다. 로젠탈은 이 현상에 신화의 이름을 빌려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명명했습니다. 빛 성장을 이끄는 자기 충족적 예언 self-fulfilling prophecy. 로젠탈의 실험 이후 피그말리온 효과는 교실을 넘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 힘이 증명되었습니다. 사회학자 로버트 머튼이 말한 자기 충족적 예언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된 것이죠. 즉, 어떤 상황에 대한 사람들의 정의나 생각이 그 상황에 영향을 미쳐 결국 처음의 생각이 현실이 되도록 만드는 현상입니다. 기업 환경을 볼까요? 지이의 전설적인 씨이오 잭 웰치는 직원들을 상위 이십 퍼센트, 핵심 칠십 퍼센트, 하위 십 퍼센트로 나누는 것으로 유명했지만 그 핵심은 상위 이십 퍼센트에 대한 아낌없는 믿음과 기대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리더가 당신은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핵심 인재라고 믿어줄 때 그 직원은 자신의 잠재력을 백이십 퍼센트 발휘해 기대에 부응하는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스포츠계는 피그말리온 효과의 가장 극적인 무대입니다. 명장 알렉스 퍼거슨 감독은 재능은 있지만 방황하던 어린 선수들의 아버지를 자처하며 그들의 잠재력을 믿어주었고 결국 그들을 월드 클래스 선수로 키워냈습니다. 감독의 믿음은 선수에게 나는 해낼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을 심어주는 가장 강력한 영양분입니다. 가정에서는 말할 것도 없죠. 부모가 자녀에게 넌 정말 특별한 아이야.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엄마 아빠는 널 믿어라고 말해줄 때 아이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단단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피그말리온 효과가 가진 위대한 힘, 성장의 빛입니다. 그림자 잠재력을 파괴하는 골렘 and 낙인 효과. 하지만 동전의 양면처럼 이 강력한 힘에는 반드시 차갑고 어두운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만약 기대가 긍정적이 아니라 부정적이라면 그 결과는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골렘 효과 골렘 이펙트라고 부릅니다. 골렘은 유대 전설에 등장하는 생명을 얻었지만 결국 통제 불능의 파괴자가 되어버리는 진흙 인형입니다. 이처럼 타인의 부정적인 기대가 한 사람의 잠재력을 파괴하고 결국 낮은 성과를 내게 만드는 현상을 의미하죠. 낙인 효과 stigma effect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이를 극적으로 보여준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암살된 직후 교사 제인 엘리엇은 아이들에게 차별의 무서움을 가르치기 위해 자신의 교실에서 충격적인 실험을 진행합니다. 그녀는 아이들을 눈 색깔로 나누어 말했습니다. 단지 눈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열등하다는 낙인이 찍힌 갈색 눈의 아이들은 불과 몇 시간 만에 활기차고 똑똑하던 모습을 잃고 소극적이고 위축된 아이들로 변해버렸습니다. 학습 능력도 현저히 떨어졌죠. 반면 우월하다는 기대를 받은 푸른 눈의 아이들은 거만해지고 친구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교사의 부정적인 기대와 낙인이 아이들의 행동과 성과를 순식간에 어떻게 파괴하는지 생생하게 보여준 사례입니다. 넌 뭘 해도 그 모양이지. 내가 너한테 뭘 기대하겠니? 역시 넌 안 돼. 이런 말들은 상대방의 가슴에 나는 무능력한 사람이라는 낙인을 새기는 것과 같습니다. 이 낙인은 결국 자기 불신으로 이어져 실제로도 무능력한 결과를 낳는 자기 파멸적 예언이 되고 맙니다. 과도한 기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이의 수준을 고려하지 않은 부모의 지나친 학업 기대, 직원의 역량을 뛰어넘는 상사의 무리한 실적 요구는 너를 믿는다는 격려가 아니라 너는 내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무언의 비난으로 작용합니다. 이런 압박감은 결국 극심한 스트레스와 번아웃을 유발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게 만드는 파괴적인 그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조각가 되기 피그말리온 효과 극대화 전략. 그렇다면 이 강력하지만 위험한 양날의 검을 어떻게 하면 우리 삶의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당신이 속한 모든 관계 속에서 그리고 당신 자신을 위해 긍정의 조각가가 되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타인을 위한 긍정의 조각가가 되는 법. 일. 보이지 않는 믿음을 보이게 표현하십시오. 마음속으로 잘할 거야 라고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대는 표현될 때 비로소 힘을 갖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김대리만큼 잘 해낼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 나는 김대리를 믿어. 내 생각은 어때? 너의 의견이 중요해와 같이 말과 행동으로 그 믿음을 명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아, 이 사람이 나를 정말로 신뢰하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도록 구체적인 언어로 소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결과가 아닌 과정과 노력을 칭찬하십시오. 스탠퍼드 대학의 캐럴 드웩 교수가 강조한 성장 마인드셋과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일 등 했네. 역시 넌 머리가 좋아 라는 결과 중심의 칭찬은 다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키웁니다. 대신 이번 목표를 위해 매일 밤늦게까지 자료 조사하던데 그 꾸준함이 정말 대단해. 어려운 문제였는데 포기하지 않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접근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어. 와 같이 구체적인 과정과 노력에 초점을 맞춰 칭찬하세요. 이것이 상대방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성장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심어줍니다. 삼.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도전적인 기회를 제공하십시오. 상대방을 믿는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그의 역량보다 약간 더 높은 수준의 과업을 맡기고 스스로 해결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이를 stretch zone stretch zone으로의 초대라고 합니다. 물론 실패했을 때 비난하지 않을 것이라는 안전망에 대한 확신을 먼저 주어야 합니다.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어. 하지만 내가 충분히 고민하고 시도해봤으면 좋겠어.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같이 이야기하자.
이러한 기회 제공은 나는 너의 성장 가능성을 이만큼 높게 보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사. 실수는 비난이 아닌 성장의 재료로 만들어 주십시오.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이때 리더나 부모의 반응이 그 사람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내 그럴 줄 알았다는 최악의 반응입니다. 이는 부정적 기대를 현실로 확인하는 골렘 효과를 강화할 뿐입니다. 대신 건설적인 피드백을 주세요. 예를 들어 이번 보고서에서 통계자료 분석이 조금 아쉬웠어. 다음에는 어라는 관점을 추가해서 분석해보면 훨씬 설득력이 높아질 거야. 그 외에 다른 부분들은 아주 훌륭했어. 와 같이 구체적인 문제점과 대안을 함께 제시하며 함께 성장한다는 파트너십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조각가가 되는 법. 피그말리온 효과는 타인뿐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지독할 만큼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뇌는 타인의 말과 내가 스스로에게 하는 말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자기 기대 효과 self minus expectancy effect라고 합니다. 일. 부정적 자동사고를 끊고 긍정적 자기 대화를 습관화하십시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만 가지 생각을 하며 그중 상당수는 난 안 될 거야, 또 실수하면 어떡하지? 와 같은 부정적인 자기 대화입니다. 인지행동치료 씨비티에서는 이를 부정적 자동사고라고 부릅니다. 이 자동사고의 흐름을 의식적으로 인지하고 끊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 때 즉시 아니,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할 충분한 지혜와 능력이 있다. 이전에도 비슷한 어려움을 극복했잖아 라고 반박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가장 따뜻하고 지혜로운 조언자가 되어주세요. 이. 뇌를 속이는 강력한 방법. 성공 경험을 생생하게 시각화하십시오. 중요한 발표나 면접을 앞두고 불안에 떠는 대신 눈을 감고 이미 성공적으로 모든 것을 마친 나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자신감 넘치는 나의 목소리, 청중의 박수소리, 만족스러운 표정의 면접관, 그리고 성공 후에 느끼는 안도감과 기쁨까지. 뇌는 생생한 상상과 실제 경험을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시각화 훈련은 뇌의 성공의 신경회로를 미리 깔아두는 것과 같아서 실제 상황에서 불안을 줄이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돕습니다. 삼. 나의 재능과 지능은 자라난다고 믿으십시오. 성장 마인드셋. 내 능력은 여기까지야 라고 믿는 고정 마인드셋은 스스로에게 거는 저주와 같습니다. 우리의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노력할 때마다 물리적으로 변화하고 발전한다는 신경가소성의 원리를 기억하세요. 나는 지금 부족할지 몰라도 노력과 학습을 통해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다는 성장 마인드셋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가장 근본적이고 강력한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사. 당신의 가능성을 믿어주는 환경 속으로 걸어 들어가십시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기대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끊임없이 영향을 받습니다. 나의 꿈을 비웃고 에너지를 뺏어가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의식적으로 정리하고 나의 가능성을 믿어주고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사람들 곁에 머무르세요. 멘토를 찾고 긍정적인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당신이라는 씨앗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비판이라는 차가운 자갈밭이 아니라 지지와 격려라는 따뜻하고 비옥한 토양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오늘 누구의 피그말리온이 되겠습니까? 고대의 조각가 피그말리온은 자신의 모든 염원을 담아 생명 없는 상아에 숨결을 불어넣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매일 누군가의 피그말리온이 되어 말 한마디, 따뜻한 눈빛, 진심 어린 믿음으로 우리 곁에 있는 사람의 잠재력을 깨우고 그들의 삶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동시에 우리는 나 자신이라는 가장 위대한 작품을 매일 조각하고 있는 예술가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건네는 기대의 언어는 그들의 현실을 깎고 다듬는 조각칼과 같습니다. 그 칼로 상처를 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숨겨진 아름다움을 드러내시겠습니까? 오늘부터 당신의 말과 생각, 그 강력한 힘으로 주변 사람들과 당신 자신에게 어떤 긍정적인 기적을 선물하시겠습니까? 당신의 따뜻한 기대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의 갈라테이아를 깨워주세요. 여러분의 삶에서 피그말리온 효과를 경험했던 결정적 한마디나 잊을 수 없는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와 영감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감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